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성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 제 김지성TV, 지성TV 방송에 새로 들어온 팀원이 있죠. 바로 하프 기억나시나요? 그 콕콕콕 라면 볶기 거기에서 진짜, 진짜, 와, 진짜. 이 첫 방송을 찍었죠, 저희가. 거기서 어쩌다 보니까 갑자기 팀원이 됐는데, 일단 하프를 소개하는 그런 맵입니다. 자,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나랑 같이 방송하는 같은 방송팀 하프 하람입니다. 하프는 콕콕콕 라면 먹기 먹방 때 처음 방송함으로써 같은 팀이 되었고 나이 10살에 나랑 친구이다. 방송에 나오지 않았던 성준이와 하프랑 했던 헝거게임이란 무기시티 같은 템파밍하며 PVP 하는 것에는 아주 약하였다. 스킨 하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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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맵. 하프가 만든 건 아니고 하프 이렇게 다 제가 다 한 거예요. 하프 점프맵 해보죠. 아, 솔직히 1단계부터 떨어지면 에바지. 오, 렉 걸려. 오, 렉 걸려. 오. 오케이. 2단계. 아, 2단계는 어려워. 헐, 잠깐만. 아! 여기까지 스폰 포인트 딱. 아, 비워! 아! 여기는 어렵다. 패스. 아.
자, 여기는, 자, 이곳에는 제가 엄청나게 많은 생각을 해서 쓴 3학년 1반 혹은 3학년 2반 등등 많은 친구들에게 쓴 편지입니다. <clears throat> 하람아, 어느 11월 17일 동안 같은 반이 되었네. 우리 4학년 때도 같은 반이 되자. 우리 안 되더라도 친하게 지내자. 그리고 하람이를 포함한 규민, 건우, 정필, 성준, 준현, 지웅, 서영, 그리고 다른 반 연규, 성우와 다른 친구들 외 다른 친구들, 아니, 성우의 다른 친구들 4학년 될 때 떨어지더라도 친하게 지내자. 지성. 감동, 감동. 와, 감동, 감동. 와, 진짜 제가 생각해도 이렇게 감동적인 거 쓴 거 처음이에요. 감동, 감동. 자, 어쨌든 친구들한테 막 하프 소개하다가 갑자기 친구가 나왔는데, 어쨌든 하프 같은 팀 하프 소개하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뿅!